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 M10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동학개미라고 불려지면서 2021년부터 주식을 시작하셨던 분들은 사실 팬데믹 이후 1439포인트 종합주가지수가 저점을 만들고 3226포인트 고점까지 그렇게 무진장 올라가던 시장을 바라보다가 작년 9월 30일 날 2134포인트까지 약 1100포인트가 떨어지는 그런 시장을 바라봤었기 때문에 어려운 시장에 또 경험하지 못했었던 분들은, 신규로 진입했었던 분들은 힘들었죠. 자, 그때 10월 5일 날 제가 이 자리에서 세상은 끝나지 않았다 라고 하면서 피터 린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모든 제반 위험 상황이 진행되고 있지만 이 타이밍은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새해가 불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9월 30일 날 2134포인트, 이때 우리 시장이 원화 환율이 1444원, 그죠? 그 저점을 찍고 오늘 2484포인트, 2500포인트 근처 왔습니다. 그런데 개인들은 안타깝게도 이번 반등도 반등에 그칠 뿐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곱버스 베팅, 그러니까 하락하는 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비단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국 시장도 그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으면서 하락 베팅한 분들이 또 양방으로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왜 제가 굳이 이 이야기를 하냐면 시장은 주변에서 가장 어렵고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뉴스가 많이 나올 때 저점에 대한 생각을 가져야 되고, 너무 화려하고 좋은 이야기들이 나올 때 고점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역발상 관점에서 생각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잠시 후에 본격적으로 돌직구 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월의 시작에서 파월의 변동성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시장이죠. 그런 가운데에서 시장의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지난주 수요일 이후에 2월 미국 연준의 베이비 스텝, 그죠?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의외의 발언을 해줬습니다. 그죠? 우리가 보이는 것만 믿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파월이 디스인플레이션을 언급을 하면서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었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금요일 날 고용이 발표가 됐는데, 그죠? 비농업 부분의 고용이 18만 명 정도 예상을 했는데 57만 명이 나오고, 실업률은 그죠? 3.4%로 54년 내 최저라고 불릴 만큼 실업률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속에서 이 흐름을 보게 되면 이 서비스업이 고용 회복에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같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제 부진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쇼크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또 한쪽 경착륙에 대한 우려가 생기게 되는 반면에 금리 긴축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반대로 경제지표가 호조가 되거나 서비스 물가 지수가 내려가서, 그죠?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게 되면 또 긴축의 강도를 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담, 이게 지금 시소 게임으로 오르락내리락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시장 value 부분을 보게 되면 사실 S&P 500 기준 4200포인트는 12개월 PER 기준 18.5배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름 부담스러운 영역에 놓여 있는 것이 맞고, 또 여러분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미국 기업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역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부담인 것은 맞습니다. 자, 우리 시장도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2500포인트, 2600포인트 근처는 우리나라 지금 기업들의 4, 4분기 실적 보셨으면 대부분이 안 좋았고 그것이 1, 4분기까지 이어지는 과정에 영업이익이 내려오고 있다. 그래서 12.5배다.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 동의하지 않는 이유, 그래서 2500포인트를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1월 11일 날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미국 이외의 지역이 더 시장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그래서 중국과 홍콩, 인도, 우리나라 할 거 없이 미국 나스닥 지수보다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줬죠. 그죠? 넌 US의 로테이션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 부분에는 실적 모멘텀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지난번에 1월 18일 1월 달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이든 정말 형편없는 종목이 아니라면 121이평선과 201이평선까지 낙폭과대에 대한 반등 흐름. 그건 뭐예요? 시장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내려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다 종목 부분들이 121이평선과 201이평선, 경기선, 121이평선은 경기선이고 201이평선은 실적선입니다. 거기까지 다 돌아 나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실적 부분을 주도하는 흐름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 주도 섹터고 그런 흐름들이 전개가 되는 상황. 그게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무슨 이야기를 이렇게 한 거냐면 독야청청 강달러에 의한 움직임이 진행되던 상황, 그 속에서 달러 지수가 114, 달러 인덱스가 114에서 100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104까지 지금 반등하고 있잖아요. 그죠? 114에서 100까지 급격하게 내려오고 원달러 환율 기준 1444원에서 1200원 초반까지 급격하게 내려오는 과정, 이런 과정들에 의한 외국인들의 수급, 그래서 이 낙폭과대 섹터가 1월 시장을 주도를 했고 우리 시장으로 보면 구정 전, 그죠? 거기까지 주도를 했고 그 이후에 지금 실적에 대한 흐름 부분들을 통해서 2500포인트를 돌파할 수 있는 섹터의 에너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 나가면 풍선 갈등, 그죠? 정찰위성과 관련돼서 전투기 미국에서 뛰었다. 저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미국이, 그죠? 사실 토니 블링컨 미 재무장관하고 친강 중 외교부장하고 2월 5일과 6일 날 베이징에서 회담을 하기로 했는데 무기한 연기했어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트럼프보다 더 강력하게 바이든이 중국에 대해서 때리고 견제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느껴야 되는 게 뭐였어요? IRA 법안. 그리고 유럽이 준비하고 있는 핵심원자재법, 이런 부분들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 부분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 2월 4일 날 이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자, 외국인 지분율. 사실 1월 달에 외국인들이 6조 4천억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용지표가 나오면서 하루 정도 매도를 했죠. 그리고 오늘 다시 또 매수세가 들어왔죠. 파월 연준 의장이 어제 연설을 했는데, 그죠? 뭐 아주 당연한 이야기했습니다. 고용이 계속 이렇게 좋게 나오고 하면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 다만 지금은 뭐예요? 디스인플레이션, 그죠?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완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한 거죠. 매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보이는 것만 믿자입니다. 그죠? 파월의 어떤 이야기, 매파적인 이야기를 하든 좋은 이야기를 하든 소비자 물가 지수가 다시 뭐예요? 올라가는 상황이 전개가 된다면 파월도 긴축의 강도를 더 강화할 거고, 반면에 반대인 경우엔 또 반대 흐름을 전개하겠죠. 그게 시장과 친화적인 흐름 부분을 갖는 기본적인 베이스입니다. 그거를 파월 연준 의장이 왜곡해서, 그죠? 통화정책 위반자가 주식시장을 전멸시키려고 그렇게 시장을 운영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다만 기대 인플레이션을 일정 정도 꺾는 부분, 이런 부분들과 관련돼서 계속해서 매파적 발언을 했다가 이번 2월 FOMC 회의 그리고 어제의 연설을 통해서 다소 중립적이고 비둘기적인 색채도 조금씩 띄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것이 안도의 흐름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코스피 외국인 지분율 추이를 보게 되면 사실 2010년부터 그죠? 외국인 지분율은 35% 가까이 됐었어요. 그런데 외국인 지분율이 지금 뭐예요? 31.7%로 평균보다 3.8% 정도 하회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충분한 value 매력만 놓여진다면 외국인 매수는 더 들어올 수 있는 흐름으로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느 증권사에서 2500포인트가 지난 2022년 3200포인트에 수준하는 PER 12.5배의 부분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다. 그죠? 그래서 value상 2500포인트를 돌파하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2483포인트인데 전부 다 매도해야지요. 그죠? 우리나라 증권사들이 지수의 고점 부분을 2500포인트와 2600포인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하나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김기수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value가 높아지는 부분에 대한 부담이 놓여져 있다면 오늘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뭐 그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지는 않지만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외국인 매수세가 왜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들 반도체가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삼성전자가 400조가 넘는 시가총액을 통해서 영업이익이 급감하고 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이 급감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 전체의 value를 낮춘 거 아닙니까? 그죠? 전체를 낮췄으면 삼성전자 하이닉스한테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지 말아야죠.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항상 주식시장이 왜 경제는 어려운데 왜 주식시장이 먼저 반등하느냐라는 의문점을 갖는 개인 투자가분들이 많습니다. 주식시장 아무나 상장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기업들은 무수히 많은 기업들 중에서 시대의 흐름과 보조를 맞추고 성장 가능하고 영업이익을 내는 종목들이 쏙쏙 들어오고 그렇지 못한 종목들은 나가게 되지요. 우열반 중에서 우등생만 일단 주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산업재 소재의 비중이 많았었던 시대보다 2020년 이후 우리 시장도, 그죠? 성장성이라고 하는 섹터 종목 부분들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LG 엔솔이나 삼성 SDI 그리고 양극재를 비롯한 2차전지 섹터, 여기는 multiple을 더 높게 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시장의 PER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만큼 성장 흐름을 갖고 가고 있는 섹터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옛날에 11배 정도 되면 저항을 받았다라는 근거를 가지고 지금 2500포인트, 2600포인트를 못 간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죠? 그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면 지금 시장에 대한 흐름을, 지수에 대한 흐름을 읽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구조적 성장과 글로벌 기술 패권 전쟁. 자, 잘 보시면 공급망과 통상, 압력, 여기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쪽에 2차 전지와 반도체 디스플레이, 여기 섹터에 있어서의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죠. 그리고 사실 첨단 로봇이나 그리고 또 이 신사업에서 인공지능이나 우주항공 이런 쪽 부분들이 지금 섹터 순환하면서 움직여졌죠. 그죠? 제가 2주 전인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2023년 계묘년에 바라봐야 될 핵심 테마. 그런데 여기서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미국 시장도 어제, 그죠? 실질적으로 상승했었던 부분은 AI, 인공지능과 관련된 마이크로소프트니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관련주들이 이미 1월 달에 상승을 했죠. 테마와 그리고 구조적 성장 흐름을 갖고 가는 종목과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테마는, 그죠? 글로벌 경쟁력에서 이기지 못하는 부분, 같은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전 세계 글로벌 시대에서 우리 시장에서 연관주라고 해서, 그죠? 글로벌 시장의 벽을 넘지 못하면 마켓을 넓힐 수 없고 영업이익을 증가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마로 끝날 확률이 높은 거죠. 반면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는 섹터는 이후에 구조적 성장 흐름을 타고 상승하면서 지속 상승을 갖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10월 달에 유럽에서 탄소 국경세 요 부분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전개가 되면 우리는 또 하나의 뭐예요?
관세를 받는 입장이 되는 거죠. 그 받는 입장에 놓여져 있는 부분이 뭐예요? 철강, 알루미늄, 시멘트, 비료, 전력, 수소 이런 쪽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은 섹터상 부담이 좀 있을 수 있다. 지난주에 제가 열내면서 말씀드렸었던 이 2차 전지와 관련된 부분. 자, 여기서 2027년부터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상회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했던 얘기는 다 지나가고 요거 하나만 보도록 하죠. 국내 양극재 기업의 capacity 현황입니다. 자, 2021년보다 2022년에 이 capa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걸 보실 거예요. 그죠? 에코프로비엠과 포스코케미칼. 우리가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시죠? 양극재 1톤은 1톤의 가격은 한 6천억에서 7천억 정도의 범위에 놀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나 또 뭐에 환율 영향이 있기 때문에 자, 양극재 1톤은 전기차를 10대에서 12대 정도를 만듭니다. 지금 이 capa 흐름들로 보게 되면 지금의 우리나라 양극재 기업 전기차의 비중, 배터리에 차지하는 전기차 양극재의 비중이 40% 내외인데, 그죠? 그 속에서 capa가 이렇게 증가를 한다는 건 그네들의 기업이 매출이 2배, 3배씩 증가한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톤당 가격으로 바라보시면 예로 포스코케미칼이 60만 톤, 2030년까지 60만 톤인데 60만 톤은 결국 뭐예요? 6천억, 7천억으로 계산을 하면 시가총액이 40조가 넘어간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저성장 국면에서 매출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부분, 또 완성셀 업체에서 그죠? 양극재가 40%인데 그것을 전체 동박이니 분리막이니 이런 다른 여타 부분까지 합쳐서 셀을 만드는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그죠? 글로벌 기업 중에서 1등을 하고 있는 이 NCM, NCA 계열의 대한민국 양극재 기업 성장성에 의문을 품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주 수요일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나서 이번 주 어제까지 급등 일봉의 모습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그죠? 연봉의 포스코케미칼의 지속적인 우상향하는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거기에 2023년 주목해야 될 부분, 배터리 리사이클링과 관련된 부분, 그죠? 자, IRA가 3월에 시행되고 CRAM 핵심 원자재법은, 그죠? 올해 1, 4분기 이내 3월 내 부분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리사이클링 업체도 단기적으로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쉬어가야 됩니다. 자, 2차전지 핵심 광물 수입 1위국의 의존도가 우리나라는 너무나 큽니다. 거기에 중국 의존도가 너무 크고 이것을 해소해야 IRA 법안에 맞춰가고 또 CRAM 법안에 맞춰서 접근할 수가 있는 거고, CRAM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의 가장 기본은 그죠? 광물의 재활용입니다. 그 광물의 재활용은 결국 배터리 산업에 있어서 폐배터리 활용해서 한 부분을 의무 사용하는 비중을 높이는 수순으로 가겠죠. 그것에 대한 관심은 여러분들이 잘 가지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에코프로의 일봉의 모습입니다. 그죠? 지난주 수요일부터 급등하면서 오늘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죠? 반면에 코스모화학 연봉의 모습입니다. 2022년 어려웠다 해도 양봉이었고 2023년도 양봉으로 가고 있죠. 코스모화학은 또 황산 코발트 국내 유일의 기업이잖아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한번 가지셔야 된다. 자, 이미 저 이야기는 지난주에 열심히 했고 시세를 냈으니까 2차전지나 폐배터리는 조금 쉬어야 된다. 그 쉬는 공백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SDV, 그죠? 이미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주들의 테마 흐름은 일정 정도 진행됐다. 그죠? SDV는 결국 Software Defined Vehicle, 그죠? 제가 영어 발음은 안 좋습니다. 자, 결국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다. 차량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아, 그 부분을 통해서 그러면 이 SDV의 가장 핵심인 국내 기업, 그러면서도 실적이 양호한 종목이 무엇이냐? 사실 클라우드 기반을 해서 차량 연동 서비스를 시행하고 그런 가운데에 자율주행과 접목하는 부분들을 연결시키는 부분, 그런 가운데에서 이 SDV 시대의 현대오토에버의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에 1조 5천억의 매출. 사실은 2020년대, 2019년대는 1조 3천억, 1조 5천억의 매출이었는데 2022년부터 약 1조 이상 증가하면서 레벨업이 되고 있죠. 거기에 영업이익도 868억, 800억대에서 1,400억, 거의 뭐예요? 더블이 되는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제네시스 G90과 기아 EV9의 이 자율주행과 기술과 한몫된 부분, 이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예요? 그런 탑재되는 부분이 증가하는 부분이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차량 소프트웨어 플랫폼 부분을 전 도메인 확대 적용할 예정. 그러니까 지금은 2개 차종 정도의 지원을 하고 있는데 30여 개 차종으로 지원하는 흐름으로 간다라고 보면 되고, 그러면 당연히 매출 부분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겠죠. 현대차 그룹 내에서 미래 모빌리티 전략 내에서의 현대오토에버의 역할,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죠? 이런 모든 부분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올라간 주식 부담스럽잖아요. 그죠? 현대오토에버의 2022년 연간 해외법인 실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시장이 어렵다라고 했었던 2022년 작년에 미주에서 52% 성장, 유럽에서 19% 성장, 중국에서 39% 성장, 인도에서 40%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의 주가를 이것도 구독형 매출 구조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시간이 이제 다 됐네요. 그죠? 일봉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에서는 단기적으로 매물대 라인에 놓여져 있습니다. 11만 5천 원과 12만 원 사이에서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연봉으로 보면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2019년과 2020년보다 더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데 2022년에 하락폭이 컸죠. 왜? 현대차와 기아차가 주가가 꼬꾸라지면서 사실 현대오토에버도 같이 내려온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예요? 낙폭과대 섹터 부분이 121, 201평선까지 반등이 일정 정도 마무리된다면 실적 우위에 놓여있는 종목 부분이 올라갈 수 있다. 그죠? 현대오토에버 한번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은 한 장 한 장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암만 빨리 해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자, 잠시 후에 6시부터 시장에 순응해야지, 그죠? 하락장에 길들여져 있다고 혼자 똥고집 부리면 안 되는 시장입니다. 그 속에서 낙폭과대 섹터 순환인지 아니면 실적을 가지고 이후 주도 흐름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확실한, 그죠? 기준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6시 10분 MTN 밴드를 누르시면 김기수 얼굴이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저하고 함께 왜 시장과 순응해야 되고 시장 속에서 계좌를 복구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